포로 귀화 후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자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앞부분 일 절과 이 절에는 열두 지파의 족보를 기록한 그 목적이 바로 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자들의 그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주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어느 지파 사람이냐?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그 택하심 속에 들어있는 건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칠십 년 동안 본국을 떠나 타국에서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오게 되면 내가 그 족속, 지파 이런 것들도 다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포로 생활 그 자체로서의 그 삶, 스물네 시간 정신없이 살았을 것이기 때문이고, 그러는 동안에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손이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그런 의식을 끝까지 붙잡고 살아야 될 그런 특별한 의미를 그렇게 붙잡고 살았던 백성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하는 그런 의구심도 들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성전 중심으로, 예루살렘 중심으로 그곳에 아예 거주하면서 예배 드리고 성막 봉사에 힘쓰던 그 백성들을 이렇게 제일 먼저 다루고 있는 본문 말씀을 보면, 아, 이 사람들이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뭔가. 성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재가 거기에 자연스럽게 붙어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서 칠십 년을 살고 돌아온 그 백성들에게 다시금 무언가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들이 붙잡아야 했던 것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이 성전을 떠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옳게 지닐 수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역대기 기자가 어떤 지파를 다루기 전에 성전에서 봉사하고 성전 가까이에서 살아가며 거주하는 그 사람들을 먼저 다루어야 될 필요성을 느낀 겁니다. 그냥 일반 평범한 삶 속에서 이런 계수가 일어나고 이런 지파를 이렇게 기록했다면 굳이 이럴 필요 없지만 바벨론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분명하게 부각시켜야 했던 것은 바로 이 성전 중심의 생활이었습니다. 바로 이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아주 강렬하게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보면 성전 중심으로 성전에 가까이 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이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입니다. 그런데 여기 독특하게 느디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같은 선상에 제사장과 레위인과 같은 선상에서 느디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느디님 사람들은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혈통을 지닌 자들은 아닙니다. 추정하건대 포로로 잡혀와서 그래서 성막 봉사에 그 허드렛 일을 위해서 그렇게 살았던 노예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그 포로들을 잡아서 그들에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편을 제시한 것이 성막에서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처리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포로 생활을 다 마치고 돌아오고 난 이후에 이 노예들이, 노예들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느디님 사람들이 제사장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던져주는 아주 강렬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느디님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는 준다, 기부한다, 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영어 성경에는 보면 이 느디님 사람들을 성전 봉사자, 성전에서 헌신하는 사람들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레위 사람들도 성전 봉사자고 느디님 사람들도 성전 봉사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레위 사람들과 구분하기 위해서라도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고유 언어를 붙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 혈통은 아니지만 지파 가운데 그렇게 소속되어 있는 그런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이들이 포로 생활 이후에 돌아와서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렇게 기록에 동참하는 것을 보면, 아, 이들은 포로 생활하는 동안에도 자기들의 그 본업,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성전에서 헌신했던 그 삶이 그냥 뼛속 깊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생각에서, 그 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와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우리는 할 수 있는 일이 이것밖에 없어. 우리가 혈통을 따질 거야. 신분을 따질 거야. 아니면 내가 가진 게 있어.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마 이들은 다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을 중심으로 자기들은 이 생업을 누리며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있기 때문에 이들은 그냥 예루살렘에 모여들어서 자기들이 그렇게 조상대대로 해왔던 이 성전 봉사하는 이 일을 성직이라고 생각하고 자기들의 삶의 어떤 그런 분명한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은 앞뒤 가리지 않고 무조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어서 거기에 거주했던 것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느디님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누구 한 사람도 왜 그렇게 하느냐고 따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보다는 오히려 제사장과 레위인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 반열에 이 느디님 사람들을 세워주고 있는 것을 볼 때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비록 출신이 노예였지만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무엇을 인정받았는가? 성전에서 헌신하는 삶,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 삶, 뼛속 깊숙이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그 믿음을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인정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포로 생활 이후에 돌아와서 자연스럽게 성전 중심으로 모여들었고 자연스럽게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같은 그런 부류로 그렇게 인정하면서 이렇게 역대기 기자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의 사찰로 그렇게 헌신했던 귀한 집사님 부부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두 딸이 생각이 났어요. 그 두 딸도 얼마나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얼마나 정성스럽게 자기 일을 잘 했는지 지금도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제가 초등부 지휘를 할 때에 그때 그 딸이 반주를 했었는데 얼마나 센스가 있고 또 얼마나 어, 열심히 말 한마디 없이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 없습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될 만한 그런 사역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또 좋은 신랑을 만나서 의사 집안의 며느리가 되어서 그래서 시집 갔던 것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동생도 그렇고 그러면서 그 아버지 어머니의 그 헌신적인, 교회를 위해서라면 정말 헌신적인, 그냥 그게 천직인 것처럼 그렇게 헌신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도 제 가슴 속에, 큰 교회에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제 가슴 속에 한켠에 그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때, 아, 하나님을 위해서 신분을 떠나 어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자들의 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저는 제 인생 지나온 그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느디님 사람들, 혈통이 다르지고 혈통이 부족하고 뭐 가진 것이 없고 사람들에게 천시받던 사람들이지만 오로지 하나 그들이 성전 중심으로 헌신하고 봉사했던 것이 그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었던 그런 쾌거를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내 자신도 그렇고 내 자녀들에게 그렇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그런 방법은 성전에서 봉사하게 만드는 겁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면 분명히 그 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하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느디님 사람들 기록하고 난 이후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이 예루살렘 이 성전에서의 이런 신앙을 다시 보수하고 그렇게 세워가는데 앞장서고 있는 그것을 이 역대기 기자는 아주 중요한 그런 테마로 선정하고 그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아니라 다른 지파도 거론이 되지만 이 두 지파에 비해서 너무 차이가 납니다. 저는 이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아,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그런 어떤 흔적을 남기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런 흔적을 통해서 결국은 앞장 세우는 것은 얼만큼 내가 헌신하고 얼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는가를 따라서 그 사람들을 훗날 알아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앞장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혈통 그리고 어떤 가문 뭐 이런 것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헌신했는가, 얼마나 봉사했는가를 따라서 항상 앞장 세워주는 것을 생각할 때 교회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가운데 그 잣대가 봉사예요. 봉사. 그래서 가문, 내가 무슨 모태신앙이다, 내가 얼만큼 내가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애를 쓰고 있다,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 그리고 우리가 판단할 때 이 사람의 온전한 그리고 건전한 그리고 바람직한 신앙의 잣대는 무엇으로 하는 건가? 봉사예요. 봉사. 교회를 위하여 얼만큼 봉사했는가? 하나님을 위하여 얼만큼 봉사했는가? 그것을 따라서 성경 기자는 앞장 세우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무엇보다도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며 봉사하는 사람들이 되고, 봉사를 하되 큼지막하게 봉사하는 사람들을 성경이 앞장 세워준다고 하는 이 사실을 마음에 담고 오늘도 성전 봉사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인정받는 멋진 믿음의 삶을 구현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